엄키. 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것을 리뷰하는 엄키백과예요. 요새는 USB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들이 많아져서 여러분들 USB 충전기 많이 사용하실 텐데 저도 뭐 하나 질렀습니다. 바로 이 LVSUN USB 충전기예요. 그냥 충전기는 아니고요. USB 충전기의 끝판왕 이라고 불리는 제품입니다. 제가 처음에 소개를 할 때 엘비선이라고 소개를 했는데 사실 이 제품 중국 제품이어가지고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 뭐 LVSUN 그냥 읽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르브선 이렇게 <laughs> 읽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레벨선 이렇게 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제품이 USB 충전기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이유를 한번 알아볼게요. 굉장히 외관은 단순하게 생겼습니다. 앞에 brand name이 있고 그 밑으로 퀄컴 삼 점 영 퀵 차지를 지원한다고 쓰여 있어요. 그리고 USB 포트는 하나, 둘, 셋, 넷 USB 포트 네 개를 지원을 하고요. 그리고 usb-c 타입 포트 하나를 지원해서 총 다섯 가지의 제품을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는 power cord가 꽂는 파워선이 달려 있고요. 그 외에는 별다르게 특별할 게 없어요. 사실 저는 USB 충전기를 하나 더 가지고 있는데요. 기존에 사용하던 클레버사의 USB 충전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총 여섯 개의 포트를 지원을 해요. 그러면 사실 포트 수도 usb-c 타입까지 합쳐도 이 클레버사의 제품보다 하나가 적고 usb-c 타입을 안 합치면은 기존 제품보다 포트가 두 개나 모자란 이 제품이 왜 끝판왕이라고 불리냐면요. 이 제품은 총 팔십 와트까지 충전이 지원이 되기 때문이에요. 참고로 요 여섯 개짜리 클레버사의 제품을 이 제품의 절반밖에 안 되는 사십 와트 충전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제품에 여섯 개를 다 물려서 충전을 할 때 조금이라도 전력 소모가 많은 제품을 충전을 하게 되면요, 자동으로 전력 충전을 멈춰가지고 나머지 다섯 개의 제품이 전부 다 충전이 멈추는 일이 일어나요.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총 팔십 와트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좀 고용량의 충전을 사용을 해도 멈춤이 없이 계속적으로 충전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이 앞에 있는 USB 충전기로는 보조 배터리를 비롯해서 핸드폰이라든가 조명이라든가 배터리 충전기를 이용을 한다던가, 그리고 이 제품은 팔십 와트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usb-c 타입을 이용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맥북 또한 충전이 가능합니다. 고용량 충전기이기 때문이에요. 게다가 퀄컴 삼 점 영 퀵 차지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지원하는 제품군을 물렸을 때 더욱더 빠른 속도로 충전이 가능한 건 덤이고요. 사실 USB 충전기가 워낙 만드는 제조사도 많고 눈에 띄게 좋은 제품군이 굉장히 적어서 고를 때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으실 텐데, 굳이 제가 산 이 제품을 구입하지 않으시더라도 구입을 하실 때 자기가 얼마만큼의 포트를 사용을 해야 되는지 잘 생각을 하시고 총 와트수가 얼마 정도 되는지 이것까지 고려를 하셔서 구입을 하면은 딱히 뭐 피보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
다음 시간에 더 신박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